왜 그런 거 있잖아. 1 빼기 x 세제곱 뭐 이런 거야 지금. 1 빼기 x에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뭐 이런 공식 있죠.
네. 그니까요.
인수분해 공식.
그니까요.
그래서 이 x를 r의 5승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근데 오생의 제곱이 어느 10등이요?
지쳐. 티쳐. 저것보다 그냥 등비 중앙으로 하는 게 빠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요만큼 1이고 여기 r의 5승이 32니까 뭐 이렇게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 그죠?
찍혔어. 네.
네.
근데 이 방법 말고 이런 게 있어요.
다 나와요.
내가 사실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거든. 30초면 됩니다. 집중.
설마?
자, A1에서 A5까지, A6에서 A10까지,
맞네. 맞네.
그 다음 뭐지?
A10에서
11에서 A15까지.
와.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인데 누가 짐 싸고 있네.
15까지.
안 맞춰준다.
저 안 짰어요.
전 싸지 않았습니다. 가방을 싸지 않았어요.
지난 시간에 등차 수열에 합할 때도 등차수열을 몇 개를 덩어리들을 묶어서 더한 놈도 등차수열을 이룬다 했거든.
뭘 싸? 네.
등비수열도 똑같습니다.
맞죠, 맞죠.
요거 5개씩 묶은 합들도 등비수열을 이루어요. 근데 이게 1이라 그랬고 1항부터 10항까지가 33이라 했으니까 얘는 32일 거고 합쳐서 33 되려면 그러면 이거 3개 덩어리도 등비수열을 이루면 1, 32, 얘는
네.
쌤.
32의 제곱이라고.
아, 제가 그래.
와, 그래 다 더하면 돼요.
아니, 아무도 맞힌다고 안 했는데.
자, 마치겠습니다.
야, 나 덕분에 이미 예측했지.
아이 까발려마.
어허.
야, 근데 영준 숙제했냐? 내일까지.
아무튼
나도 엄마가 오늘 피자 해주신다 해가지고 저녁에 밤샐 건데.
백지인데 지금.
안녕.
백지야. 민규 형 1번 뭐야?
어? 아니, 너랑 나가.
아, 그거야.
야, 우리 수학 개꿀이던데.
그러니까.
조합이.